안녕하세요. 저는 87년 연세대학교 60항쟁에 최루탄에 의해서 희생된 이한열 어머니 배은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활동도 못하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의도 광장에 유공자법 때문에 천막을 쳤습니다. 천막을 치다가 곰곰 생각해보니까 창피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좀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인 죽음들 앞에 이 어머니 아버지들이 바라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이 험한 정국에 다시 천막을 치고 정부에 이 사람들 유공자법을 제정해 줄 것을 촉구하면서 천막을 쳤습니다. 우리 민주가족 여러분들도 천막에 오셔서 유공자법이 제정이 될 때까지 열심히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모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